안녕하세요. 다시 돌아온 몽클세라믹 신상 화분들 보여드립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같은 사이즈 아이들 쭉 모아놨고요. 어, 저희가 최근에 뽑기 시작한 사이즈인데 인기가 가장 많아요. 이 사이즈, 사이즈랑 가격이랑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어, 많이들 구입을 해주시고 있는 인기가 짱 많은 사이즈입니다. 폭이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. 높이는 십, 십 센티미터 나오는 친구들 이렇게 쫙, 아, 너무 예쁜 신상들 나와 있죠. 하나하나 구경시켜 드릴게요. 요 목련, 요거 저번 파트에 나왔었던 친구인데 요거 이미 누가 찜을 하셨고 그 뒤에 이거 또 찜하시는 분들이 계속 이렇게 릴레이가 이어져가지고 <laughs> 몇 개 더 그려놨습니다. 요 목련이 굉장히 예뻐 보이셨나봐요. 여러분께서 아주 마음에 들어 해주셨죠. 자, 십일 곱하기 십 센티미터 사만 오천 원씩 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여기 노란색 벚꽃, 매화꽃, 여기 빨간 목련, 아니 목단, 목단이죠. 목단. 그리고 방울방울 방울꽃까지. 네. 그 다음에 너무 귀여운 올망졸망 귀여운 꽃. 여기 또 벚꽃이네요. 노란 벚꽃, 핑크색 방울꽃, 그리고 행복이. 행복이 너무 인기 많죠. 행복이, 해바라기, 음, 여기 하얀 목단. 마음에 드는 그림 있으시면 캡처해서 아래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너무 귀여운 새 한 쌍이 있네요. 이 친구는 여자친구일까요? 머리에 꽃도 달고 있고. 귀여운 새 두 마리. 엄청 큼지막한 신발을 신고 있어요. 몸에 비해 다리는 굉장히 얇고 신발은 큰 걸 신고 있네요. 또 목, 목, 목단, 목단과 방울꽃. 아, 어, 여기는 예쁜 나비도 들어가 있네요. 방울꽃에. 짠, 짠. 요 들꽃 같은데 요것도 너무 예쁘죠? 장미와 나비, 음, 이렇게 여러 가지 꽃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신상 바구니 화분인데 뭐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? 요거 인기 많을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. 바구니가 어, 너무 산뜻하고 색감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. 음, 진짜 사, 사랑스러워 보이죠? 그리고 이런 게 심어놓으면 진짜 깔끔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.
짠! 요 아이들만 쫙 나란히 심어 놓으셔도 너무 예쁘겠죠? 이렇게 해서 사만 오천 원짜리 아이들 쭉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저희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실 시에 무료 배송해드리고 있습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또 이제 다른 사이즈 아이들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